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구 년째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오늘 영상은 십이월 십이일 오늘 영상은 십이월 십이일 아침 아홉 시에 촬영하는 영상이고요. 오늘 대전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입이 잘 안 떨어지는데 열심히 영상을 또 촬영해 보겠습니다. 할인율이 가장 높은 스마트폰 세 가지를 선정했는데 그 선정의 기준은요, 공시지원금 구매 방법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공시지원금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조삼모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육 개월 동안 고가의 요금제를 사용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동안에 선택약정 할인도 제공을 받을 수가 없고요. 어, 요금제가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이렇게 사용하는 분들은 제가 공시지원금 구매를 하지 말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한 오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또는 데이터 무제한 이상의 요금제를 쓰는 분들, 뭐 티플랜 스페셜이나 티플랜 맥스, 프라임, 프라임 플러스 이렇게 고가의 요금제를 사용하거나 온가족 할인을 통해서 가족 할인 삼십 퍼센트 할인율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보고 어 이런 방법도 있네 이런 정도로만 잘 생각하시고, 항상 휴대폰 구입할 때는 선택약정 할인 제도로 구매했을 때 이 년간의 통신 비용 총 계산을 해보시고, 공시지원금으로 구매했을 때 이 년간의 총 통신 비용을 계산을 해보고, 자, 마지막으로 자급제폰을 구입했을 때 이 년간 내 비용을 다 계산해서 비교를 해보시면 가장 합리적인 구매 방법이 나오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현 시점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 등에서 가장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스마트폰 탑 쓰리 삼 위부터 안내해드릴게요. 삼 위는 짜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일반 모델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일반 모델이 있고 플러스가 있고 울트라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할인율이니까 출고가 대비 할인 금액이 큰 제품을 선정해봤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공식 출고가는 백십오만 오천 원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현 시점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으로 여러분들이 육 개월 동안 파이브지 프리미엄이라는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은 오십삼만 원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예상되는 판매자 추가 할인은 한 이십에서 이십삼만 원가량이 예상이 됩니다. 좀 저렴하게 구매하는 분들은 삼십만 원대 초중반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휴대폰을 구입할 때 좀 일시불로 구매를 하는 걸 선호하고, 고가의 요금제를 이미 사용을 하고 있거나 육 개월 뒤에 요금제를 내렸을 때도 나는 어느 정도 데이터 있는 요금제를 사용해야 된다. 그런데 가장 컴팩트한 사이즈에 성능이 가장 좋은 모델을 사고 싶고 에스 이십오에서 그렇게 눈에 띄는 성능의 발전이 예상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 이십사를 지금 시점에서 구매를 해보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수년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런 영상들을 계속 촬영하는 이유는 그냥 정상가에서 아무것도 할인을 못 받은 채 고가의 요금제만 가입하고 부가서비스 풀로 가입하고 정타를 때리는 그런 매장도 없어야 되고 소비자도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드리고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짜잔! 이 제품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프이의 포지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플러스보다는 아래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랑 비교했을 때 성능적인 부분은 다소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해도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작은 걸 선호하는 분들 아니고서는 에스 이십사 에프이가 에스 이십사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출고가는 구십사만 육천 원짜리 모델이고요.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할 시 파이브지 프리미엄이라는 요금제를 육 개월간 사용하면 공시지원금이 오십삼만 원이 있습니다. 오십삼만 원은 전국 어디 가서도 그냥 누구나 다 할인을 받아낼 수 있는 겁니다. 판매자가 뭐 할인해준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공식적으로 지정돼 있는 거고, 추가로 할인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많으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폰킴이 이번 달에 핫딜을 진행하는 그 구만 구천 원은 공식 대리점에서 그대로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가격이기 때문에 왜 니네는 그 가격이 안 나오냐, 예전에 에스케이텔레콤 그 폰킴의 매장은 구만 구천 원이 나오는데 왜 니네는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시장 조사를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의 대형 매장들도 가보고 했는데 가격적인 거는 공식 대리점도 할만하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휴대폰 성지 같은 데 가면 차비도 준다 뭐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어쨌든 저는 휴대폰 성지가 아니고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보통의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통신사 이동하는 경우에는 한 십만 원씩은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통신사 이동의 경우가 한 이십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해야 되는데 이번 달 통신사 이동의 시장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항상 영상을 통해서 가격 안내를 해드릴 때 최대한 자세하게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지는 경향은 있지만 그럼에도 잘 아는 분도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할인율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고가의 요금제 육 개월, 그 고가 요금제는 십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인데 뭐 넷플릭스나 우주패스 다양한 혜택을 주지만 뭐 요금제가 좀 비싸다, 유가족 할인 제도를 삼십 퍼센트씩 받고 있거나 저처럼 아예 그냥 데이터 무제한을 쓰는 분들, 요금제를 육 개월 뒤에 내려도 한 오, 육만 원대 수준에서 사용해야 될 분들이 기계값을 한꺼번에 주고 살 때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현 시점 할인율이 가장 높은 단말기, 짜잔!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입니다. 폰킴의 매장은 일단 플립 파이브의 이백오십육 기가는 재고가 완판이 됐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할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자 핫딜에서 이미 끝나버렸단 말이에요. 플립 파이브가 사실 욕을 많이 먹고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은근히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뭐 휴대폰 리뷰를 하거나 휴대폰 판매를 하는 분들이야 플립 파이브와 플립 식스의 그 차이를 알고 설명을 하고 뭐 인지를 하겠지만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외관 디자인도 거의 똑같고 뭐 성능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냉정히 말씀드리면 플립 식스 제가 한 한 달 반 정도 전에 샀는데 다른 폰입니다. 플립 식스는 배터리도 제가 한 달 넘게 사용해보니까 이제는 그냥 일반 모델 수준으로 배터리가 너무나 좋아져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쓸 수 있고, 카메라의 성능 또한 천이백만 화소랑 오천만 화소랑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플립식스를 가지고는 다양한 영상, 촬영 문제 없다고 보지만 플립 파이브 때까지만 해도 카메라 형편없고 배터리 형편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는 고가의 플립식스보다는 굉장히 저렴하게 사는, 가성비 있게 사는 플립파이브를 사고 싶다라면 고민을 해볼 만한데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플립파이브의 당근마켓 중고 시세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가격과 비교를 한번 해보고 구매를 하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플립파이브의 현재 공식 출고가는 백삼십구만 원대 제품입니다. 출시한 지가 일 년 반 정도가 훌쩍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출고가가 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삼성전자도 자기네 메인 모델이 일 년 반 정도가 지나도 출고가를 잘 안 내리고 그냥 단종을 시켜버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한 일 년 반, 이 년 가까이 돼서 할인되는 거 사야지 이렇게 마음먹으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터울해서 공시지원금이 최대 높을 때 구매하는 것도 메리트가 있는데요. 공식 출고가 백삼십구만 육천 원에서 현재 에스케이텔레콤의 파이브지 프리미엄이라는 요금제를 사용한다면 공시지원금이 무려 육십만 원입니다. 통신사를 이동했을 때는 전환지원금이 구만 원이 추가돼서 육십구만 원의 공시지원금이 깔리고요. 그리고 판매자가 할인해 줄 수 있는 금액도 어마어마한데요. 기기 변경으로는 사십만 원 정도 할인받으면 최대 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통신사 이동의 경우는 한 십만 원 정도 더해서 오십만 원 정도 할인받으면 최고 좋은 금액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립파이브의 출고가가 아직까지 비싼 감은 있긴 하지만 할인을 최소 백에서 백십만 원 정도를 받아서 가격을 삼십만 원대 초중반, 후반 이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고, 물론 휴대폰 성지를 선호하는 분들은 어, 이것보다 가격을 일, 이십만 원 이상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잘 알아보고 구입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폰킴은 특정 업체, 특정 판매 경로를 디스하거나 욕을 하거나 뭐 이러진 않습니다. 왜냐면 각자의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폰킴이 운영하는 이런 공식 대리점들만이 갖고 있는 장점도 있고 가격적인 좀 단점도 있지만, 휴대폰 성지들도 찐 성지를 만나면 가격적인 할인이 많다라는 장점도 있지만, 그제 오픈한 휴대폰 가게가 성지라고 간판에다가 막 써놨더라고요. 그걸 보고 또 어떤 생각을 했냐면, 며칠 전 오픈한 칼국수집이 있는데 뭐 대전 삼 대 칼국수라고 오픈했거나 뭐 족발집이 있는데 전국 오 대 족발집이라고 해서 오픈했더라고요. 처음 들어보는데 말이죠. 그래서 휴대폰 성지들도 잘 골라서 찐 성지를 찾아서 구입하면 좋지만 대부분 그렇게 잘 구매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피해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휴대폰을 구입할 땐 항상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고 구입해야 된다는 부분, 그래서 폰킴의 영상을 잘 시청하고 구독해야 된다라는 부분, 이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좀 날씨가 추워서 입이 잘 얼어서 잘 안 풀리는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현 시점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서도 편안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공시지원금 구매 방법이긴 하지만 할인율이 가장 좋은 단말기 세 가지를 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휴대폰 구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